변호인단을 또 화려하게 꾸리겠죠. 예, 안타까운 상황이고요. 자, 김정혜의 비밀. 제가 이제 오늘 익명의 제보를 받았는데, 이제 누군가 대화를 하다가 아직 저희가 이제 녹음 파일까지는 확보를 못했는데, 일단은 누군가와, 그래서 누군가라고 하는 겁니다. 누군가와 대화를 하는데, 순간 속마음이 나왔다. 속마음이, 지금 김정혜 씨 청라 아파트에 보증금이 있으니까 그거를 밀린 거를 다 까더라도 남아있지 않을까. 그래서 그 돈을 이제 본인이 챙기면 어떻겠냐, 뭐 이런 그 챙기면 괜찮겠냐, 이런 속마음을 얘기해가지고 충격을 받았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김정혜 씨한테 남은 거는 자녀분들하고 남편하고도 이혼했기 때문에 이제 그나마 청라 아파트에 이제 월세 밀리고 관리비 밀려보면 이제 보증금 얼마 안 남은 건데 그거를 노리고 있는 사람이 있다. 라는 충격적인 또 제보를 받았고, 일단 전체적인 정황이나 상황을 너무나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가지고, 자, 그 사람이 누군지는 일단 찾아봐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상당히 그 정황이나 상황 묘사가 너무나 디테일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녹음 파일을 왜냐하면 녹음 파일을 공개하게 되면 누군지를 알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는 좀 더 고민을 해봐야 되겠다. 자기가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강아지도 뭐 오늘 내일 전 남편한테 보내버린다고 그러고, 그러면 사실상 이제 원래 살던 사람들은 다 떠난 겁니다. 원래 월세 계약을 했던 남편은 이혼해가지고 밖에서 살고 있고, 이혼해서. 그 다음에 김정혜 씨하고 애들하고 살고 있었는데 애들은 고모한테 보냈고, 이제 김정혜 씨는 공무집행 방해 혐의로 구속됐고, 그 다음에 강아지는 전 남편한테 보냈고, 이땐 전혀 상관없는, 그리고 그 얘기를 하려고 이따가 전혀 상관없는, 전혀 낯선 세 명의 남성이 <laughs> 그걸 지키고 있는데, 이게 지금 상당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김정혜 씨는 누군가 믿고 맡길 만한 사람이 필요합니다. 일단은 집을 정리하는 게 맞아요. 왜냐하면 월세가 한두 푼이 아니고 관리비까지 포함하면은 엄청난 돈을 부담을 해야 됩니다. 그럼 자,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할 겁니다. 그러면 이 세 사람이 왜 남아있을까? 저도 이제 그 질문부터 제가 생각했어요. 자, 이 비어진 집에 왜 이 세 명은 남아있느냐? 바로 팩트체크 들어갑니다.
여러분들도 뭐 예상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렇지만 또 색다른 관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왜 청라의 김정혜 씨 아파트에 이 세 사람이 아직도 남아있느냐. 먼저 진호렌 버핏은 갈 데가 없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세요. 예, 일단 진호렌 버핏은 갈 데가 없습니다. 원래 일산에서 엔터 쪽에서 월세를 지원해줬습니다. 근데 제대로 방송도 안 하고 게으르고 제대로 컨텐츠도 안 하니까 잘렸습니다. 잘려가지고 이제 컴퓨터랑 다 반환을 해야 되는데 그냥 대전으로 간 거죠. 누가 이제 내준다고 하니까 대전으로 가가지고 대전에서 월세 30만 원짜리의 아주 작은 방에 살았습니다. 근데 거기서도 게으르고 그냥 뭐 하나 하나 다 시청자들한테 달라 그러고 노력도 안 하고 그냥 살만 찌고, 예, 점점 안 좋아지는 최악의 상황이 되고 결국에는 그 컴퓨터 반환 문제나 이런 것들 때문에 차압이 들어왔어요. 차압이. 집세 낼 뭐 그 차압이 들어와가지고 안타까우니까 그때 당시에 이제 열혈 팬이었던 강현수님을 비롯해가지고 부회장, 뭐 강현수님 100만 원, 그다음 100만 원이라고 그랬나요? 아무튼 뭐 이렇게 나눠가지고 200, 뭐 50 해가지고 그 차압을 풀어줬습니다. 차압을 풀어줬는데 집은 나가야 돼요. 이제 더 이상 낼 능력이 안 되니까. 그러면서 이제 먹이를 찾아 헤매는 하이에나처럼 돌아다녔겠죠. 검색도 하고 누구 누구 없나? 버핏을 재워줄 누구 사람 없나? 버핏도 누구도 나 좀 재워줘. 그러니까 하고 있었는데 우연히 정치 꿈나무 김정혜의 영상을 발견하게 된 거죠. 발견하게 돼서 아, 얘다. 아, 얘를 발견한 거죠. 그러니까 김이부는 자기가 차지할 수 없는 그냥 환상이었다면 김정혜는 내가 한번 빌붙어 붙을 사람인 것 같은데 좀 갈 곳도 없고 군산은 가기 싫은 게 뭐냐면 거기는 없어요. 거의. 예, 부모님이 뭐 이렇게 부유하게 사는 게 아니라 힘들게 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본인이 거기 있으면은 압박을 받겠죠. 주변 사람들한테, 친인척한테도 그렇고. 그러니까 거기는 아무래도 안 좋은 기억이, 거기서 벗어나고자 했었기 때문에 안 좋은 기억이 있기 때문에 군산은 정말 최악의 상황에 가야 될 보루고, 그래서 이제 김정혜 씨한테 밑밥을 던졌겠죠.
예, 정치 꿈나무 김정혜님, 예, 저는 방송 10년차 진호렌 버핏입니다. 예, 김정혜님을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낚시밥을 던졌는데 우리가 곡성에서 보다시피 이제 김정혜 씨도 아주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일단 인터넷 방송에 대해서 잘 모르고 그 다음에 본인도 사업이 잘 안 됐고 남편과도 불화해가지고 이제 갈라섰고 애들을 키워야 되는데 애들을 키우려면 안정적으로 수익이 있어야 되는데 당장에 자본도 없고 어려운 상황에 처해진 겁니다. 앞으로 이제 뭐 남편이 양육비는 준다고 하지만 빠듯하고 자기가 뭐 이렇게 기존에 생활했던 것들이나 이런 것들 유지하려고 해서 그래서 힘든 상황인데 이제 진호렌 버핏이 딱 와가지고 그래도 검색해 보니까 뭐 사람들이 아는 것 같고 그래서 그 낚싯밥을 물고야 만 거죠. 그때부터 김정혜 씨의 비극은 시작한 겁니다. 저는 비극의 이 김정혜 게이트의 비극의 시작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진호렌 버핏은 설계를 하게 됩니다. 진호렌 버핏을 우습게 보시는데요. 우습게 보지 마세요. 강현수님이나 뭐 부회장이나 그런 후원할 수 있는 사람들을 얼마나 대동맥에 빨대를 뽑아서 쪽쪽쪽쪽 측은지심으로 불쌍함으로 그걸 공략해 자기가 뭘 공략할 수 있겠습니까? 무슨 이성 뭐 여자 BJ라서 이쁘거나 뭐 로봉수님처럼 막 그런 비주얼이나 이런 게 갖춰진 것도 아니고 자기는 남자인데다가 배도 나왔고 무슨 뭐 어떻게 어필할 수 없는 상황인데 유일하게 자기가 어필할 수 있는 게 측은지심, 불쌍함이었죠. 그래서 김정혜 씨에게 낚싯밥을 들여놓고 자기가 인터넷 방송을 잘한다. 인맥도 있다. 뭐 노래하는 코트도 뭐 연락 있고 유신하고도 연락하고 막 이런 걸 뭐 했겠죠. 그러다 보니까 김정혜 씨가 이제 그 낚싯밥을 물어버린 것이고, 그러면서 이제 진호렌 버핏이 설계를 했는데 어떤 설계냐면 이게 분명히 내가 김정혜랑 같이 하게 되면은 안 좋은 말을 할 것이다. 자기에 대한 과거사나 뭐 감옥 갔다 왔다 이런 뭐 얘기는 검색하면 나오겠지만, 그래서 뭔가 또 다른 설계가 필요하다. 그래서 데려간 게 구맥진입니다. 구맥진을 진호렌 버핏이 구맥진을 그 김정혜 씨한테 데려간 거는 계획적인 거다. 저는 그렇게 추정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설계에 있어서 자기가 먼저 들이대거나 본인이 먼저 이렇게 나서게 되면 분명히 저항이 올 겁니다. 기존의 김정혜 팬들도. 그렇기 때문에 미리 실험할 아바타가 필요했던 거죠. 그래서 평소에 자기가 만만하게 보고 자기 말을 잘 들을 만한 사람을 찾아가지고 구맥진을 데리고 김정혜 집에 간 겁니다. 그러니까 구맥진은 뭐냐면 자기가 판을 벌리기 전에 미리 간 보는 역할, 그런 역할입니다. 그러니까 구맥진은 진호렌 버핏 방송만 보고 살았기 때문에, 그리고 많은 사회를 경험한 게 아니라서 그대로 진호렌 버핏이 하라는 대로, 그 다음에 진호렌 버핏이 컨트롤하는 대로 사실상 버핏에게 빙의가 됐다라고도 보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냐면, 야, 너 아파트 내에서 방송하지 마. 그러면 구맥진은 방송을 못 켭니다.
너 설거지에 청소하면 설거지 청소를 합니다. 구맥진도 나름대로 자기 막 이렇게 소신, 다른 사람한테는 막 김정혜 씨나 갓세한테는 자기 소신을 밝히면서도 진호렌 버핏은 보는 앞에서는 크게 안 하는데 뒤에서는 철저하게 구맥진을 컨트롤하고 있다. 그래서 김정혜가 빠진 상황에서는 3명 중에 2명이기 때문에 사실상 그렇게 한 거죠. 그래서 구맥진의 김정혜 씨 가슴 만지는 성추행 사건이 발생했을 때도 진호렌 버핏은 일단 가만히 있었죠. 김정혜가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김정혜가 아, 얘는 불쌍하니까, 불쌍한 애니까, 사회적인 약자니까 나는 이런 애들 고소 안 한다. 그럴 때 아마 진호렌 버핏은 반자이를 외쳤을 겁니다. 반자이를 외쳤을 거예요. 그래서 아, 이제 완벽하게 야! 모래야! 쏟지 마! 저것들이 아주 모래를 쏟고 난리죠. 그래서 완벽하게 너는 이제 빙의 됐구나. 아, 그래서 이제 이미 구맥진은 빙의가 돼 있고 이제 김정혜까지 빙의가 된 거죠. 왜? 구맥진은 불쌍하다. 사회적인 약자는 고소하지 않는다. 그 이후로 진호렌 버핏은 마음대로 막 껴안고 뭐 결혼 드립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이제 자기 판이죠. 아싸, 버핏의 판이다. 그래서 김정혜 씨는 이 버핏을 사실은 좀 못 믿어 해서 대안으로 좀 정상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을 한번 뽑아보자. 그래서 버핏을 견제시키자. 근데 그게 하필이면 갓세였던 겁니다. 만약에 제대로 서포터를 해가지고 버핏을 견제할 만한 사람이 나왔으면 2대2 딱 이 조합의 밸런스가 맞았을 건데 하필이면 갓세예요. 갓세가 어떤 인물이냐. 제가 성격을 한번 이렇게 팩트체크를 해봤을 때 이기적이고 개인적이고 자기만 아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도 느끼셨겠지만 본인만 알아요. 분명히 본인은 돈이 있었습니다. 2,500만 원 적금 드립하기 전에 나중에 밝힌 것도 100 얼마는 있었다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핑계를 뭐라고 했죠? 자기 자취방을 왜 둡니까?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자취방을 둔 이유는 두 가지를 볼 수가 있겠죠. 핑계. 두 번째는 언제든지 자기한테 뭐 불이익이 있거나 손해가 되면 가버리겠다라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갑자기 자취방 얘기가 나오거든요. 뜬금없이. 그래서 김정혜 씨의 패착은
하시는 내용에 대해 아직 접근이
진호렌 버핏, 구맥진을 선봉장으로 하는 완전히 빙의시킨 진호렌 버핏을 견제하기 위해서 갓세를 뽑았는데 갓세는 자기만 알고 이기적이라는 거죠. 돈이 있었는데도 첫날에 변호사한테 계약금을 걸 수 있는 최소한 50만 원만 걸어도 되고 100만 원만 걸어도 되거든요.
일주일 안에 준다고 하면 변호사는 콜합니다. 안 줄 수가 없으니까. 왜냐하면 재판이 진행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렇게 급할 필요가 없어요. 변호사 비용은 솔직히. 왜냐하면 경찰에서 빨리 합의를 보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나중에 재판을 가기 전까지 일단은 그 처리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돈이 있었는데도 안 하고, 지금 진호렌 버핏이나 구맥진이 계좌가, 구맥진은 모르겠어요. 근데 진호렌 버핏은 계좌 무슨 보관함이가 까라고 했는데 안 까거든요. 예? 그리고 뭐 투입도 두 달, 세 달 후에 안 되는데 한 달 후에 나오는 겁니다. 투입은 만약에 이번 달에 받은 거면 다음 달 말에 나와요. 석 달, 넉 달이 아니라. 그래서 투명하게 투네이션 접속해가지고 하면은 메인 그 대시보드에 다 금액이 표시가 되는데 왜 그걸 그달 받은 걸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10월 달에 환전 받은 거 다 표시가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거 다 변명이고, 그래서 김정혜 씨의 패착은 갓세가 그렇게 개인적이고 이기주의적이다 보니까 완전히 밀린 거죠. 왜? 구맥진 계속 사고쳐. 진호렌 버핏은 이제 구맥진 불쌍하니까 안 건드린다고 하니까 나도 불쌍해.
정혜야, 나도 불쌍하다요. 나 돈 없다요.
그래가지고는 계속해서 막장짓을 하니까 이제 김정혜 씨는 이제 한계가 된 거죠. 혼자서 카바칠 수고. 왜냐면 약을 먹지 않으면 통제가 안 되는데 어떻게 컨트롤합니까? 혼자서. 여성 혼자서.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 김정혜 게이트의 기본적인 부분은 버핏이 완전히 김정혜의 청라 아파트를 장악하기 위한 이거는 계략이 있었다. 사전에 그런 생각이 있었다는 생각이 들고, 숫자적으로도 그렇고, 그러니까 구맥진을 끼워들인 것부터 숫자적인 우위를 차지하고, 갓세가 아닌 정말 그래도 기본이 개념이 박힌 애가 나이 좀 있고 그런 사람들이 왔으면 완전히 달라졌겠죠. 근데 갓세는 자기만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 김정혜 씨가 이제 더 이상 한계. 근데 버릴 수는 없고, 지금 돈 벌어야 되는데 버릴 수는 없고, 그러니까 돈 벌어야 되는데 버릴 수는 없고, 예, 그게 아쉽고, 혼자서 어떻게 방송할지도 모르겠고, 그래도 막 같이 술 먹고 막 막말하고 욕하고 하면은 후원이 어느 정도 들어오니까 하루에 20만 원만 들어와도 한 달이면 얼마입니까? 600이죠. 그게 쉽게 유혹이 빠져나가. 그러니까 결국은 김정혜도 욕심 때문에 그 나락에 빠진 거예요. 예? 결국 술 많이 먹고 그냥 그동안 쌓인 게 터져버린 거죠. 그래서 막, 예? 근데 버핏 어때요? 평온하잖아요. 왜? 김정혜가 그럴수록 김정혜만 욕먹고 김정혜만 나락으로 떨어지니까 결국 나중에 최악의 상황에서 본인에게 의지할 수밖에 없다라는 확신을 갖게 된 거죠. 그래서 나는 이 김정혜의 전체적인 게이트는 진호렌 버핏의 치밀한 플랜이 아니었냐라는 합리적인 의심을 하게 됩니다. 치밀한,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렇게 했고, 갓세는 제가 보기에는 갓세는 김정혜가 어떻게 되든 신경을 안 써요. 제가 보는 그 갓세는. 그러니까 갓세는 최대한 거기서 머물면서 유튜브 인지도 올리고 최대한 벌어서 내려가거나 독립할 생각을 가지고 있고, 구맥진은 아무 생각도 없어요. 그냥 진호렌 버핏의 훌륭한 밑에 심부름꾼. 그 다음에 버핏은 거기 있다가 이제 적절한 계속해서 연락해서 누구누구 엄지원 씨, 다른 뭐 구맥진 여성 팬 계속 카톡하고 막 이렇게 연락하는 이유가 새로운 이제 찾는 거죠. 여기에 가능성이 없다면. 솔직히 말해서 그 많은 집세를 갓세가 부담할 리도 없고, 구맥진은 이제 방송을 못 열게 하니까 버는 게 없고 컨텐츠도 없으니까 사실상 새로운 물주를 찾아서 거기에 가면 김정혜 씨는 이제 끈 떨어진 연이 될 것이고, 자, 이렇게 김정혜 게이트에 대해 설명을 좀 팩트체크를 해드렸고, 아까 제가 그 첫 번에 얘기했던 건 누구라고 제가 특정 짓지 않았습니다. 누가 김정혜 씨의 얼마 안 남은 보증금을 노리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여러 사람을 거론할 수가 있겠습니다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제가 한 2주 동안 얘기해 놓은 걸 정리하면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크리스, 뭐 디아고, 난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나는 웃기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디아고님은 좀 안 좋은 일이 있으니까 그런데, 디아고님은 자기가 하려는 쿡방이나 이런 것들에 김정혜 패밀리를 이용하려고 했었고, 이용이 안 되니까 사실 김정혜 씨가 체포됐으면은 넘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계약을 한 것도 아닌데. 근데 정배우한테 그 통화 내역을, 그걸 넘겨가지고 구설수에 올라간 거고, 그 다음에 이 크리스라는 사람도 저는 의심이 가요. 뭐 명문대를 나오고 뭐 자기가 유학 가고 한다고 그러는데 왜 김정혜 씨 방송을 하나? 그러니까 뭐 가가지고 뭐 얘기하는데 김정혜 씨가 별로 크게 좋아하는 것 같지도 않고, 근데 왜 김정혜 씨를 할까? 그렇잖아요. 그렇게 배우고 그렇게 플랜을 짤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이 왜 처음 시작부터 김정혜를 키워드를 가지고 할까? 자기는 뭐 김정혜 씨를 이용할 생각도 없고, 그 다음에 구맥진한테 진호렌 버핏과 갓세를 쫓아내면 월세를 지원해주겠다. 이것도 웃긴 거잖아요.
그거 웃기잖아. 그 집이 김정혜 씨가 사실상의 주인인데 왜 그걸 구맥진하고 얘기를 하는 건지 이해가 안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 크리스라는 사람이 신뢰가 있었으면 김정혜 씨가 크리스한테 위임을 했겠죠. 근데 같이 만났을 때도 별로 신뢰하지도 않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나는 전 남편도 그렇고 크리스도 그렇고 디아고라는 분도 그렇고 정배우도 마찬가지고 김정혜 씨가 그렇게 만나봐가지고 진 워렌 버핏보다 신뢰를 못 받은 사람들이다. 냉정한 제 팩트 체크예요. 제가 마무리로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이 팩트 체크의 그 결론을 말씀드리면, 당신들은 김정혜 씨한테 진 워렌 버핏이나 버핏보다 못한 평가를 받고 있다. 전 남편도 그렇고 크리스도 그렇고 디아고도 그렇고 정배우도 그렇고 다. 야, 잘난 척 하지 마라. <laughs> 결론은 그래요. 결론은 그게 팩트라는 거죠. 내 말이 틀려요? 진오렌 버핏이 애들이 말 안 들으니까 내가 이거 관리할 수 있는 각서를 써달라고, 위임장을 써달라니까 써주고, 중대한 결정들은 진오렌 버핏과 논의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그거 뭐 여자들 초대하고 했다고 해가지고 김정혜 씨가 이제는 뭐 갓세한테 맡긴다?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갓세는 이미 내가 보기에는 자기 이득 챙기고 떠날 사람이에요. 여러분들이 보면 알잖아요. 방송을 보면. 방송을 보면 그 사람이 김정혜 패밀리에게 애정이 있느냐 없느냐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세 명이 모여야 1,000명, 2,000명, 3,000명 넘을 건데 왜 각자 열까요? 그리고 진오렌 버핏이 구맥진을 가끔 옆에다가 두잖아요, 항상. 그리고 담배 사러 갈 때 데리러 가고. 왜 그럴까요? 아니, 구맥진 자체가 진오렌 버핏에게 빙의된 사람인데 크리스라는 사람이 구맥진한테 200 얼마 한 달 거 돈 줄 테니까 진오렌 버핏을 다 내보내라? 가능한 소리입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좋은 대학교를 나와서 간단하게만 판단하면 되는데 누가 봐도 구맥진이 진오렌 버핏의 말에 따르고 있는 상황인데, 예? 아파트 내에서 방송하지 말라고 하면 방송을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진오렌 버핏과 갓세를 내보내라? 웃기는 소리예요. 그럴 거면 독립시켜가지고 본인이 지원을 해줘야지 따로. 근데 안 갈걸요, 구맥진은? 진오렌 버핏한테 동화돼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이 전반적으로 방송 열어가지고 숫자 도배하시면 강퇴입니다. 경고 없이.
그러니까 이 문제가 그런 거예요. 그냥 김정혜 씨를 이용하고 싶었다라고 얘기를 하세요. 그냥. 난 당당하게 그냥 그렇게 얘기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요즘 김정혜 패밀리가 핫 이슈니까 나는 그걸 이용해서 내가 유튜브를 홍보하겠다라고 얘기하시는 게 나아요. 차라리 그게 솔직한 거지. 그럼 유신아 너는, 나는 11년을 해와서 사건 사고를, 난 직업이 이거 사건 사고 다루는 사람이야. 어? 니들이 김정혜 다루기 전부터 나는 진호렌 버핏하고 인터뷰 요청해가지고, 그때부터 이 조짐을 알아본 사람이고, 왜냐면 진호렌 버핏은 아무한테나 안 붙어요. 로봉순 때도 맨날 사건 사고 일으켰습니다. 팝콘TV 때도 무슨 팬티를 머리에다가 뒤집어 쓰고 있고 사건 사고의 중심이었어요. 그래서 아, 사건 일어나겠다라고 한 거는 나는 이미 진호렌 버핏이 김정혜 씨 집으로 이사 간다고 할 때부터 문제가 발생할 거라는 걸 인지를 했었어요. 그리고 11년째 이런 사건 사고를 모니터링하고 고발하고 민원 놓고 제기하는 클린 UCC 단체를 11년째 운영을 하고 있었고, 대한언론사 뉴커의 대표 기자를 맡고 있고요. 국회 출입 기자까지 하고 있습니다. 나보다 더 이런 사건에 관심이 있고 사건 사고를 다룬 사람이 누가 있어요? 당신네들이 이런 사건 있을 때 다뤄봤어? 다뤄본 적 있기나 해? 어? 김정혜 사건 터지고 김정혜 임자 없으니까 와가지고는 막 저작권 파일 올리고, 어떤 뭐 사람은 내 영상까지 올렸더라고요. 내 영상 올리고 아무 영상이나. 그러니까 저는 그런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자기들이 정말 시사나 사건 사고에 다루려고 하면 타이틀이 있어야 되는 거죠. 어? 저처럼 타이틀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뭐 크리스의 뭐 시사 전망대, 시사 뭐 후레쉬, 뭐 이런 타이틀이 있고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김정혜 사건도 함께 다루는 거면 모르겠는데, 이 지금까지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가 갑자기 김정혜 한번 만나고 왔다. 김정혜 뭐 면회하고 왔다. 그게 뭐예요? 김정혜 패밀리에 대한 비판을 심도 있게 하기 위한 거란 모르겠습니다만은 들어가 보면 내용도 없어요. 자기들이 무슨 확인하거나 체크하거나 조사한 것도 하나도 없어요. 그랬다더라, 그랬다더라. 자, 아무튼 그렇게 말씀드리겠고, 예, 갓세가 코트방에 간다네 어그로죠 뭐. 아마 마지막 적금 타러 가는 것 같아요. <laughs> 마지막 그 갓세가 말한 2,500만 원의 적금은 그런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이 언감생심 유튜브 방송 처음 시작하는데 막 1,000명 넘어가고 몇백 명 넘어가고 하겠습니까? 예? 김정혜 효과로 그 다음에 또 코트하고 합방하고, 아니 갓세가 김정혜 패밀리 아니면 노래하는 카트 방송에 출연이냐 할 수 있겠냐고요.
그러니까 2,500만 원 적금 다 타가는 거예요. 이번에 청라의 달밤 뭘 해명할 게 없습니까? 사과하는 거 아니면 아무 의미가 없잖아. 이미 제가 팩트체크 했는데. 자, 아무튼 뭐 그런 내용이고요. 다음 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숙명여고 쌍둥이 사건. 참 참 딸들 사랑이 아버지의 왜곡된